아까 그 일 차 영상에서도 부산 서면 우리 자유우파의 구국 행진에 대해서 언급을 하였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근데 아까보다도 어, 세 배 정도 늘어났어요. 어, 한 삼만 명 되지 않을까. 정말 이 부산이 서면이 꽉 찰 정도로 엄청난 인파가 부산 도심을 지금 메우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재명은 아마 이거 보고를 받을 거라고 봐요. 왜 이렇게 국민이 많이 모였을까요? 이재명은 이 국민들을 아직도 내란 동조 세력으로 보시나요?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매사에 국정 운영을 그렇게 저주와 독선, 적개 이런 거 위주로 국정 운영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팔십 일 만에 중병을 아, 안, 앓은 거 아닌가요? 이재명? 응? 이 분노한 국민의 소리가 무엇인지 이재명은 좀 듣고 있나요?
지금 오셔가지고 얼음물 다
이재명은 반성을 해야 돼요. 반성을. 그적들도 알다시피 티비 뉴스를 키면 온통 뭐가 나와요? 오로지 정적 죽이기, 때려잡기 이것만 나오고 있잖아요. 이것만. 이거는 심각한 문제다. 심각한 문제다. 대통령이란 작자가 오로지 대한민국 국민을 못 잡아먹어서 온통 저주와 적개, 증오의 정치를 하는 것은 벌써 이재명이 수명이 다 됐구나. 그러니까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지. 그거를 분노하는 세력들이 바로 오늘 서면에 모인 우리 부산 국민과 어, 경상도 국민들의 한결같은 판단일 것입니다. 이제 이재명은 그런 정치하지 말고 이 분노한 국민들이 왜 이렇게 십이월 삼일 이후 이백칠십 일 동안 거리를 나와, 나와서 분노하는지 그거부터 이재명은 파악을 하고 특검을 하든 지랄을 하든 해야 된다. 아마 이재명이 이, 이 얘기 듣고 무슨 얘기인지를 잘 파악을 할 것이라고 봐요.
하여튼 제가 봐도 감동이에요. 광화문이 아닌, 강남이 아닌 부산 서면에 이 정도 인파가 나왔다고 하는 것은 우리 정청래와 우원식, 이재명 이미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격렬한 반성과 이게 왜 이렇게 소리를 내는지에 대해서 자, 우리 젊은 오빠들이 얘기하는 거 보시죠. 뒤질 때까지 노래를 멈추지 말자고 하는 이 분노한 소리를 이재명은 들어야 한다는 거죠. 헌법이 정한 계엄을, 계엄 때문에, 계엄 때문에 정권을 찬탈했으면은 그걸로 만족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재명? 더불어 그걸로 만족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온통 국정은 마비고 경제는 파탄이고 민생은 회복 불능이, 이 분노한 국민들이 무엇인지 반드시 이재명은 격렬한 반성을 해야 될 것이다. 더 이상 저주에 국판하지 말고 증오에 국판하지 마시고 정말 대한민국을 위한 국정 운영을 하라. 중공을 위한 거, 북한에 구실되는 거 하지 말고 굴종하는 거 하지 말고 대한민국 국민을 직시하라. 자, 요것으로서 서면의 이 차 영상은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렁찬 목소리 정말 이재명 정권은 잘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자, 서면 영상 이 탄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